초계탕은 닭이 엄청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닭을 쓰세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알을 많이 낳은 산란계를 쓰고 있습니다.
산란계요?
예, 예. 일단 저희는 일반 어린 닭을 쓰게 되면 쫄깃한 식감이 나오지를 않아요. 보시다시피 고압으로 삶기 때문에 이미 삶는 과정에서 닭이 다 풀어져 버려요.
아, 너무 부드러워서 어린 닭은.
맞아, 맞아.
그렇죠.
그래서 이 닭 식감이 토종닭 느낌 식감이었구나.
네.
이야, 와, 닭이 가득 찼네요.
예.
와, 근데 닭이 진짜 커요. 어, 닭이 엄청 크네.
예.
아, 예, 두 시간.
아,
어.
닭은 초계탕 고명으로 사용하고요.
네.
닭 삶은 물은 초계탕 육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뭐 첨가할 것 같은데요?
저희 초계탕을 만들기 위해서 삶는 육수는 대파, 마늘, 양파, 그리고 생강, 무, 그리고 감초와 천궁 같은 한약재도
네.
그래.
같이 넣어서 삶고 있습니다.
아, 많이 들어가네.
아, 그래서 아까 한약 맛이 나는.
예, 한약 향이 난다고.
예.
닭 잡내를 잡아주고 그 한약재만의 특유한 고소한 맛이 있는데 그 맛을 내기 위해 같이 넣고 삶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